명의를 결정했다면 이 세 가지는 꼭 챙기세요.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위한 마지막 단계입니다. 첫째, 계약서의 명의자를 정확히 기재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부동산 등기부 등본상의 소유주와 계약서상의 명의자가 일치하는지 꼼꼼히 체크하세요. 이 작은 실수가 큰 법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취득세와 재산세도 미리 알아보고 예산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. 주택을 취득할 때 발생하는 취득세, 그리고 매년 납부하는 재산세까지 꼼꼼히 따져봐야 미래에 예상치 못한 세금 부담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특약사항과 위약금 조항을 반드시 확인하세요. 계약서에 적힌 특약 내용이 내게 불리하진 않는지, 만약 계약을 파기했을 때 위약금은 어떻게 되는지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. 궁금한 점은 반드시 계약 전에 해결하세요. 부동산 거래는 큰 결정인 만큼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팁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부동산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